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어느덧 벌써 오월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에 가정에서도 우리가 마음과 생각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진실된 마음으로 이 시간 예배 드립니다. 영상 보며 준비할게요.
Amen.
네, 마음 모아 찬양 드립니다.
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날 찾으시는 주님의 사랑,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기 주님은 기뻐합니다. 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날 찾으시는 주님의 사랑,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기 주님은 기뻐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내가 주님께 예배합니다. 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날 찾으시는 주님의 사랑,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기 주님은 기뻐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내가 주님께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우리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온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고 지금도 다스리고 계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세계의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저를 자녀 삼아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어느덧 오월 한 달을 또 보내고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살아갔던 순간들을 생각하며 또한 인도해 주심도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저희들의 삶을 되돌아보며 감사한 일, 또 고백해야 할 일, 또 믿고 기도해야 할 것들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이 시간에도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주 성경 암송 말씀입니다. 친구들 계속해서 매주마다 암송 말씀 외우고 있지요? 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전달하지만 어리석은 자의 입은 미련을 토해낸다. 잠언 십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꼭 잊지 말고 암송해 주세요. 네, 오늘 잠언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매일 성경 팔십육 쪽, 페이지수로 팔십육 쪽입니다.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부드러운 대답은 화를 가라앉히지만 과격한 말은 노를 일으킨다. 여호와의 눈은 미치지 않는 곳이 없어 악인이나 선인 모두를 보고 계신다. 미련한 사람은 자기 아버지의 징계를 업신여기나 책망을 듣는 자는 슬기롭다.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나 어리석은 자의 마음은 그렇지 않다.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의를 따라가는 자는 기뻐하신다. 무덤과 사망도 여호와 앞에서 환히 드러난다. 하물며 여호와께서 사람의 마음을 어찌 모르시겠는가? 마음이 즐거우면 얼굴이 환하지만 마음의 근심은 영혼을 상하게 한다. 네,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입니다. 같이 지혜로운 말을 해요. 네, 우리가 오월 한 달 동안 우리 잠언 말씀을 보면서 계속 반복되는 말이 있죠. 네, 바로 지혜에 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는 여러 가지 속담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들어봤을 것 같아요. 아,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겉 다르고 속 다르다. 아, 말이 씨가 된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네. 자, 말에 관한 그런 속담을 우리에게도 많이 알려주고 있지요. 네, 말이 씨가 된다. 네, 씨앗이 돼서 네, 살아 있어서 그것이 싹을 돋는다는 그런 의미인데, 다 우리가 어떤 말을 또 해야 할지를 속담도 우리에게 말해주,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성경은 우리에게 오늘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같이 말씀을 네, 보면서 네, 성경을 보겠습니다. 네. 우리의 말에는 먼저 힘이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부드러운 혀는 화를 가라앉히지만 과격한 말은 노를 일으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부드럽게 대답하는 어떤 그런 대답이나 말은 오히려 화를 가라앉히지만, 아, 과격하게 말을 하거나 감정 있는 그런 말을 할 때는 오히려 관계를 더 악화시키고 더 화를, 노를, 분노를 일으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말을 해야 할까요?
네, 성경은 말씀에 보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전달한다라고 되어 있죠. 이 절 말씀에 지혜 있는 자는 자의 혀는 지식을 전달하고 칠 절에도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한다고 했어요. 네, 지혜를 전하고 지식을 전달하고. 그런데 이 지식은 과연 어떤 지식을 말하는 걸까요? 우리 친구들이 일상 성경 말고도 일상생활에서 경험하고 또 알아진 그런 지식도 말할 수 있겠죠. 아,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모든 지식을 주는 것의 근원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죠. 아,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이 지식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네, 우리가 친구들, 우리 창세기 말씀을 우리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셨다고 배웠어요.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은 그 창조하신 말씀대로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고 또 지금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근원이 되어서 이 땅을 창조하셨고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알아갈 때 그 참된 지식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다음, 그럼 우리 지혜 있는 자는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친구들, 온화한 말은 생명나무와 같지만 잔인한 말은 마음을 상하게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때로는 어, 힘들고 어렵고 또한 기분이 안 좋을 때 우리 옆에 있는 친구가 어, 오늘 괜찮아? 괜찮아? 물어봐주고 따뜻하게 손을 잡아준다거나 위로의 말을 건넸을 때 우리가 위로를 받지만 오히려 반대로 과격한 말이나 어, 잔인한 말이라든지 아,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 막 이런 말을 듣는다고 하면 오히려 우리의 마음이 깨어지고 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지혜로운 것은 바로 이렇게 온화한 말을 할 수 있다는 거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서 사람을 세우고 또, 또 온화하고 위로할 수 있는 그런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네, 전도사님이 생각해 봤어요. 아, 과연 내가 버려야 할 말들은 어떤 말들이 있을까? 또 내가 간직해야 할 말들은 어떤 말이 있을까? 우리 한번 이 바구니에 한번 담아볼까요?
내가 버려야 할 말들, 내가 자주 쓰는 부정적인 단어, 기분 나쁜 말, 어떤 욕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때로는 내가 하지 않더라도 누군가가 남에게 들었던 기분 나빴던 상처되는 말을 내가 버리지 못하고 계속 내 안에서 이렇게 간직하고 있는 그런 말, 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뭐 예를 들면 아, 막 너무 짜증나. 아니면 뭐 욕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아, 진짜 너 잘났어 막 이런 말일 수도 있고, 막 아, 그만해 막 어떤 <laughs> 그런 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내가 간직해야 될 것은 어떤 말이 있을까요? 늘 아주 생활 가운데서 전도사님이 생각해 보았는데 쉽지만 네, 좀 어려운 거. 사랑해, 미안해, 어, 고마워, 그리고 아, 수고했어, 아, 대단해, 아, 정말 최고야, 아, 이런 말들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또 막상 일상생활에서 하려고 하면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내 안에서 아, 내가 자주 쓰는 이 버려야 할 말들, 아, 내가 이것 좀, 좀 버렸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아, 이거는 정말 너무 소중하다, 내가 간직했으면 좋겠다, 아, 나는 이런 말을 나, 내가 들은 것도 좋고 또 남에게도 이런 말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들을 우리 한번 생각해보고 우리 줌으로 선생님과 함께 만날 때 이것을 함께 나눠볼 수 있도록 해요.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에 지혜로운 자는 또 어, 부드러운 대답도 하고 온화한 말을 한다고 했어요. 우리는 어떤 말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가장 아름다운 입술을 만드는 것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무엇을 담고 있는지가 먼저 더 중요할 것 같은데, 하나님, 제 마음과 생각에 버려야 할 것들과 간직해야 할 말들을 잘 생각나게 해주시고 지혜로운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우리의 말이 또한 사람을, 사람을 상처 입게 하기도 하고 실망시키기도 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버려야 할 것들, 또한 소중히 간직하면서 우리가 잘 사용해야 될 것들을 생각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지혜로운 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식을 전하고 또 온화한 말로써 우리 가족과 친구들에게 상처 주지 않고 서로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헌금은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 준비해 주시고 함께 우리 율동하며 찬양 드리겠습니다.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곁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지혜롭게 살아가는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친구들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거예요. 네, 다음 주부터 우리 유월 달이죠. 유월 첫째 주 우리 줌이지만 우리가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드리고 아침 아홉 시 꼭 시간 잘 지켜주세요. 네, 출석과 성경 암송, 매일 성경 잘 체크해 주시고 네, 아홉 시 삼십 분에 담임 선생님과 줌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주기도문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아홉 시 반에 선생님과 만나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